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벌써 추석맞이 이벤트가 떴네요. 오늘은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 이벤트 기간 2021년 9월 14일부터 10월 18일. 그러면은 35일이네요. 그죠? 35일 추석 소원 이벤트 매일 미션을 완료합니다. 퀘스트 완료 3회만 하면은 소원 뽑기 1회 플러스 달조각 10개 완료하면은 다음날 11시에 이게 줄 거고, 사용하지 않은 소원 뽑기는 다음날 11시에 없어진대요. 아, 이거 바로바로 뽑아야 되네. 아, 이거 모아서 까는 게 꿀잼인데 이게 손톱 이게 불편하다 이거. 아무튼 소원 뽑기 획득 가능 아이템. 딱 여기까지만 나온다는 얘기죠. 뭐 밑에 거 안 나옵니다. 달조각 교환하기. 달조각이 지금 하루에 10개까지 얻을 수 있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총 35회를 만약에 다 하면은 뽑기 35번에 요거 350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 보유 달조각. 누적 250개. 홍린장갑. 아, 지난번에 그 최강 신발 세트구나. 근데 얘는 저항이 최강이 아닌데? 55네? 세트 효과 때문에 이거 받아야 되나? 아무튼 요게 목적이라면은 누적 250개니까 한 열흘 정도 빼먹어도 돼요. 25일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려와가지고 만약에 이거가 목표여가지고 25일만 한다 치면은 그냥 딱 이거 하나랑 불깃 하나 받으면 되겠는데? 딴 거는 별로 땡기는 게 없죠? 아, 잠깐만, 10개네 이거? 아, 아니지. 아, <laughs> 착각했다. 달 조각 10개 하면은 이거 하나 준다는 거죠. 아, 난 이거 10개 주는 줄 알고. 아, 아니다. 별로네요. 불깃이랑 이거 말고는 받을 거 없죠. 이거 거불 공명셋 정도? 요거 좀 의미 있는데 굳이? 요즘 뭐 거린이 있나? 이런 거 필요한? 웬만하면은 뭐 필요 없죠. 요거나 요거 100 정도 나쁘지 않은데 하나라서 뭐 별로죠. 내가 봤을 때는 불깃이 최고야. 불깃 본깃이 좋을 것 같은데 요것도 괜찮고요. 돌아온 미션 완수의 고수. 서버별 퀘스트 가장 많이. 오케이. 저는 이런 거 안 합니다. 500개 이상 하면은 환수석상 하나 주네. 500개? 2주 동안에 500개. 못하죠. 3에서 5등은 아마 반지, 장건 반지, 1등은 파오. 이게 뭐지? 의미가 있는가? 그냥 별거 없는 한정용병이라는 거 하나뿐인데 뭐 이런 거 요즘 수집가들이 <laughs> 돈 많이 줄라나? 좀 애매하네요 이거. 난 이거 1등 할 바에는 뭐 이런 게 낫지 않나? 이거 뭐 어디다 쓰냐 이거?
아무튼 끝이네. 두 번째 대규모 업데이트. 경밴 있네요. 경밴. 18일부터 추석 연휴 쭈루룩이고 당일날만 300, 나머지 200%. 좀 짜네요. 저는 300%가 아니면은 만족하지 못하는 몸이 되어버려서 좀 애매합니다, 이거. 인도 2차 전직 추가. 하실 분들은 하시고, 저는 2차 전직에 좀 관심이 없어요. 이상하게 왜 2차 전직이 귀찮지? <laughs> 패스. 2차 전직 못하니까 탈 것도 못하죠. 부동명왕 요번에 나왔죠. 부동명왕을 만든 모든 분께 아래 아이템 중 1종을 랜덤으로 드립니다. 뭐야? 진짜로? 뭐 아무래도 이런 게 확률이 높겠죠? 근데 진짜 미쳤다 이거는. 근데 이거 줄만해. 이거 부동명왕 재료가 미쳤죠? 뭐 코끼리에다가 뭐 아이라바타 상아수 들어가고 배궁 들어가고 뭐 그러던데. 신규 복귀 유저. 요즘 뭐 이런 거 없죠. 그리고 역시 돈벌 궁리하고 있고. 좀 애매한데? 경밴도 좀 애매하고 이거 이벤트가 좀 재미가 없는데? 아, 나 이거 모아서 뽑는 게 좋은데 이것도 별로 안 땡기네? 이게 세트 효과가 뭐 얼마나 좋을지 몰라도 굳이? 그죠? 굳이라는 생각이 들죠. 차라리 지난번 신발처럼 그냥 <laughs> 최강 저항템을 만들어 놨으면 좀 땡길 텐데 좀 아쉽죠? 이렇게 추석맞이 이벤트 다 읽어봤고요. 미션이 굉장히 쉬우니까 뭐 그래도 그냥 해볼만 해요. 딱 25일만 합시다. 25일 요거. 35일 하루도 안 빼고 하는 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요거 25일 해서 한 요거 정도? 그리고 요거랑 요거 이렇게 받는 정도? 그 정도면은 좋겠는데요. 네, 그러면은 오늘도 이벤트 한번 읽어봤고요. 저는 경밴이 없으면은 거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요때만 거상을 잠깐 하려나 싶네요.